모든 치료에는 골든타임이라는 게 있잖아요. 탈모에도 골든타임이 있습니다. 혹시 최근에 탈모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거나 잠을 잘 못 자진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십 년차 탈모 의사가 알려드리는 탈모 예방법 세 가지 지금부터 꼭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탈모의사 홍원장입니다. 제가 강남에서 지금 이 자리에서만 십 년 넘게 탈모 환자들을 진료하고 있는데요. 시간이 지나면서 예전에는 연령대가 좀 높았다가 요새는 연령대가 점점점 낮아지시는 것 같아요. 이십, 삼십 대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사십 대, 오십 대 분들이 주 환자분이었다면 요즘에는 정말 삼십 대 분들이 제일 많으신 것 같고 이십 대 초반 분들도 요즘에는 사실 굉장히 많이 오시거든요. 심지어 이십 대 이제 초반 여성분인데도 머리가 갑자기 급심하게 많이 빠져서 오시는 분들이 종종 있으세요. 그런 분들이 병원에 방문해서 저한테 그동안 힘들었던 거 이런저런 얘기를 하시면은요, 저도 이제 딸을 키우는 입장이지만 뭐 듣다 보면 좀 안쓰럽고 저도 굉장히 울컥하게 되는 그런 안타까운 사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환자들이 병원에 방문해서 어떤 모발이식, 수술적인 치료 이런 것들을 받는다면 병원 운영 면에서는 어떻게 보면 도움이 될 수 있겠지만 무턱대고 그렇게 하는 수술들은 의사 입장에서 보면 조금 안타까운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특히 젊은 나이에 탈모로 고민하시는 분들은 바로 뭐 수술이나 이런 걸 생각하시기보다는 어떤 그 근본적인 원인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교정해서 탈모에 의해서 굉장히 우울해하시고 이런 분들이 적어졌으면 좋겠어요. 근데 사실 그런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으니까 오늘은 탈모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바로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방법은 올바른 샴푸 습관과 두피 관리입니다. 우리 두피 관리의 첫 번째 시작이 바로 올바른 샴푸 습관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예전에 막 노푸 그래서 샴푸를 안 하기도 했었고 하루에 두 번씩 감는 게 좋냐 아니면 이틀에 한 번씩 감는 게 좋냐 여러 가지 고민도 많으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알려드리면은 올바른 샴푸 습관은 보통 하루 한 번 꼭 머리를 꼼꼼하게 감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샴푸하실 때는요, 샴푸 이렇게 겉에만 대충 묻히고 이렇게 바로 헹구는 것보다는 두피까지 안쪽까지 꼼꼼하게 세정을 하고 한 일 분 정도 후에 헹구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피 관리는 사실은 샴푸를 깨끗이 세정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깨끗이 건조하게 말리시는 게 중요해요. 우리 탈모 환자분들은 가끔 샴푸를 하실 때 어, 샴푸하면 나 머리가 많이 빠져서 못하겠어요 이런 분 있거든요. 그럼 이, 삼 일에 한 번씩 감으시면 그동안에 여기 붙어있던 머리 삼 일째에 엄청 빠지거든요. 샴푸는 오히려 깨끗한 두피 관리를 위해서 하루 한 번 정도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다고 탈모 샴푸를 굉장히 비싼 거를 쓰시라는 건 절대 아니고요. 적절한 가격에 또 본인이 뭐 지성인지 건성인지 본인 두피에 맞춰서 샴푸를 적절히 사용하시면 되고요. 보통 저녁 때 샴푸하시고 그 다음에 깨끗하게 말리시고 헹구시고 하시면 두피가 깨끗해지고 탈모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탈모를 예방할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은 균형 잡힌 식단과 영양관리입니다. 최근에 다이어트라든지 아니면 서구식 인스턴트 식품들이 굉장히 많이 드시고 계세요. 이런 부분들은 아무래도 탈모에 좋지 않습니다. 기름지거나 튀긴 음식들, 이런 음식들은 탈모에 좋은 영향을 미칠 수가 없고요. 또 하나는 극심한 다이어트나 영양분이 깨진 이런 식단 관리는 우리 모근에도 영향을 줘서 탈모를 유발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균형 잡힌 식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든지 과해도 나쁘고요, 부족해도 나빠요. 탈모도 똑같습니다. 적절히 균형 잡힌 식단을 드시면서 탈모를 예방하시는 습관을 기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신선한 야채나 아니면 식이섬유, 뭐 단백질, 고기류, 콩, 두부 이런 부분들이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건강한 식단 있잖아요. 상식적인 선에서 그런 건강한 식단을 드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약이라는 거는 우리가 하루 한 번 먹고 하지만 밥은 하루 세 번 먹잖아요. 그리고 우리 밥심으로 살잖아요, 한국 사람들은. 그렇기 때문에 건강한 식습관은 탈모뿐 아니라 모든 질병을 어떤 기초를 다지는 역할을 하겠죠. 그래서 건강한 식단은 이미 탈모가 진행됐던 아니면 탈모를 예방하건 모든 분들한테 권유되고 있습니다. 자, 탈모를 예방할 수 있는 세 번째 방법은 스트레스 관리와 적절한 수면입니다. 저 어릴 때는 그런 게 없었어요. 핸드폰 보면서 밤늦게 자고 이런 거 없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우리 딸도 그렇지만 방학이라 맨날 핸드폰만 보고 있거든요. 우리가 밤늦게까지 스마트폰 보면서 두세 시에 늦게 자고 또 그러면 늦게 일어나고 이런 습관이 반복되다 보면은 탈모에 굉장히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적절한 수면 관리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보통 열 시에서 열한 시 정도, 열두 시 전에 주무시고 여덟 시간 정도 주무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있어요. 또 하나는 스트레스는 전 연령에서 사실은 굉장히 큰 문제가 되고 있죠. 스트레스가 탈모를 일으키는 기전은 사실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는데 어쨌든 이 스트레스라는 거는 모든 병의 근원이듯 탈모에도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고요. 특히나 원형 탈모 같은 스트레스성 탈모 양상으로 보이는 질환들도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은 스트레스가 굉장히 또 큰 원인이 되기 때문에 이런 스트레스 관리를 잘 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탈모 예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렸는데요. 우리가 예방만 가지고는 완벽한 치료를 할 수 없습니다. 또한 탈모가 이미 많이 진행된 분들은 방금 얘기 드린 세 가지 방법만으로는 조금 부족할 수가 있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단은 근처 탈모 병원에서 정확한 진단을 받으셔야 돼요. 이게 스트레스 탈모인지 아니면 나의 지금 뭐 호르몬 불균형인지 아니면 나의 식단이나 이런 것들이 잘못된 것인지, 우리 제일 중요한 부분일 수 있죠. 유전적인 탈모인지, 이런 것들을 반드시 감별해서 우리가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처음에 우리가 머리가 조금 머리 감을 때 빠지면은 대부분 대수롭지 않게 여기세요. 이게 내가 설마 탈모겠어? 뭐 이러시거든요. 근데 탈모가 맞을 수가 있어요. 모든 치료에는 골든타임이라는 게 있잖아요.
탈모에도 골든타임이 있습니다. 골든타임을 놓치면은 나중에는 굉장히 크게 수술을 해야 되거나 아니면 이미 너무 많이 진행돼 버리면 손쓸 수 없는 경우도 종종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혼자서 너무 고민하지 마세요. 빨리 내원하셔서 전문가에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탈모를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는 가장 빠르고 쉬운 해결책이 됩니다.
근데 원장님 그렇게 다 알려주시면 모발이식 수술을 안 받으러 오시는 거 아닌가요?
맞아요. 제가 지금 이거 얘기하기 전에 이미 탈모가 많이 진행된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수술적인 치료로도 어떻게 보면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이공삼공 젊은 분들은 미리 막 탈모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제가 방금 얘기 드린 이런 예방법으로 최대한 관리를 잘 하시다가 저랑은 한 십 년 뒤에 만날까요? 나중에 저랑 다시 만나는 걸로, 관리 안 하시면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때 오시면 제가 다시 이공삼공으로 젊어지게 다시 만들어 드릴게요. 자, 오늘 탈모 예방법 알려드린 거 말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탈모에 대해서 혹시나 잘못 알고 계신 많은 루머들 이런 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놓치시면은 굉장히 손해거든요. 다음 영상 반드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추가적 궁금하신 것들은 아래쪽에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다 체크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탈모의사 홍원장이었습니다. 안녕!